자,
새로 나온 젤리라고 했는데 오늘 그건 뭐예요?
한번 뜯어볼게요.
새로 나온 젤리라고 했는데 어, 뭐예요?
메로. 어? 뭔가 돌 같은데?
어, 그거 길게 늘어진다 그랬었는데. 오!
어?
아,
어.
어떻게 먹지? 무슨 젤리지 이게?
한번 잘라볼게요.
아, 먹어봐요. 무슨 맛이 나요? 무슨 맛이에요? 셔요? 이렇게, 아, 이렇게 늘어나는, 늘어나는 젤리네. 시고 이게 하나하나 딸기맛, 포도맛 그런 맛이 나나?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다 똑같네요.
아, <laughs> 맛이 다 똑같대요. 음, 그렇구나. 신제, 신제품이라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음, 넌 여기까지.
맛있어요? 맛없어요?
너무 쉬워.
너무 셔요? 다시네요, 오늘 샀던 젤리가.